時は戦国末期。日の本すべてを焼いた戦火は、いまだに勢い衰えず、山深い芦名の国にも燃え広がっていた。
戦が終わるのか。
剣聖芦名一心、国取りの決戦であった。
野良犬が心すらなくしたか。ああ、共に来るか、飢えた狼よ。
そして戦場で拾われた狼は修行の末、熟達の忍びとなった。
忍びの掟は忘れまいな。
親の次に大事なもの。お前の心に刻むがよい。あれが今日からお前の主だ。命を賭して守り、たとえ奪われるとも必ず取り戻すのだ。よいな、狼よ。
一心の国取りから24年。芦名の国は斜陽にあり、狼の忍びはすべてを失っていた。育ての義父も、守るべき主も。
忍びよ、目覚めてください。あなたの主のために。
자, 시작이네요. 세키로. 다들 화제가 좀 있어서 한번 사봤는데, 응? 꽃창포로 만들어진 문서. 누군가가 우물 바닥에 던져놓은 글. 쿠로공이 늑대공에게 귀공의 숙명은 지금 망월로에 있습니다. 우물바닥을 탈출해 향하시길. 칼날이 없더라도 귀공이라면 숨어 들어갈 수 있겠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조작을 한번 보죠. 점프가 굉장히 날라네. 응? 벽타기도 있고, 벽타기. 지금 무기는 없고 체력은 되게 적고, 튜토리얼 상태겠죠. 조작도 알려주고. 어디? 게임이 그렇게 어렵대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금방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다크소울 같은 거 하면서 한두 번 죽은 것도 아니고 한번 죽어보면서 익혀보기로 했습니다. 벽에 붙기. 한 번 더 누르면 떨어지고, 들여다보기? 아, 요렇게? 그래서 어떻게 해? 이거 은밀. 웅크리고 수풀에 숨거나 마루 밑으로 이동하면 적에게 들키지 않고 지나갈 수 있다. 지금은 돌을 지니고 있지 않다. 은밀하게 적을 피해 망월루를 목표로 하면 될 것이다. 적에게 들킬 것 같을 때는 적 머리 위에 경계 마커가 표시된다. 오케이.
井戸底におるあの忍び、特に加 勢などしておりませんが、構わぬのでしょうか。
아, Q가 웅크리기? 보니까 수풀 안에 들어가면은 은신 상태가 되는 것 같고,
大事ない。刀 もなく気力すらない。奴はもうただのふぬけよ。
칼이 없는 상태라서 얼간이다. 다 들었고요. 웅크리고 있으면 마루 밑처럼 좁은 장소에 들어갈 수가 있다. 여긴가? 훔쳐듣는다.
月見櫓が今宵も月に照らされておる。巫女様はまた月明かりで書をお読みかの。
そうじゃな。
이 지금 엿듣는 기능이, 아, 얘 캐릭터가 닌자니까 설정이.
まだほんの子供といえ ど、囚われとは気の毒なことじゃ。
ああ、源一郎様も何かお考えがあるのだろうが。
숨어 들어가서, 계속 숨어서 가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훔쳐듣는다.
月見櫓の扉はちゃんと閉まっておるか。閉まっておるが、壁の穴はそのままにしておるぞ。ああ、そちらは心配いらぬだろう。
안타깝게도 되게 조그맣게 들리네요.
あ あ、崖際じゃ通えるものなどあるまいよ。
길을 알려준 것 같습니다.
여기 가서 매달리기. 모서리 근처에서 매달리기 이동, 기어오르기, 떨어져야 되나? 점프. 점프해서 매달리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야지 매달려지네. 이건 좀 불편한 것 같다. 자동으로 붙었으면 좋겠는데. 어? 오케이. 이 꼬마가 군주죠? 이 주인공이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よく来てくれた。久しいな、狼よ。
お迎えに参上いたしました。我が主。
うむ。面を上げよ。
드디어 칼을 받는구나.
くさび丸。
싸울 수 있겠습니다.
そなたの刀だ。我が忍びよ。主従の約定に従い、命を賭し、我に仕えよ。
근데 FROMSOFTWARE가 일본 회사라서 그런지 결국에는 이 사무라이나 닌자 소재로 한 게임을 만드네요.
御意。
뭐 자기 나라기 때문에 뭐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계속 이대로 시리즈가 나가려나? 아, 쿠사비마루. 주군인 용륜의 황자 쿠로가 하사한 독, 아시나의 서기인 히라타 가문에 전해지는 것. 잃어버렸으나 다시 늑대의 손으로 돌아왔다. 쿠사비마루라는 이름에는 바람이 들어있다. 닌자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숙명이지만 일말의 자비를 버려서는 안 된다. 그 바람 때때로 검이 알아주려나?
狼よ、傷を負っておるようだな。そうだ、そなたにこれを託そう。薬水のひょうたんだ。これで傷を癒してくれ。
약수가 든 표주박, 상약 표주박, HP를 회복시키는 약수가 들어간 표주박. 휴식하면 표주박의 약주는 다시 차오른다. 희대의 약사 도겐, 그 제자 중 한 명이 만든 것. 약수가 저절로 솟아나니 나다니 기묘하지만 거기엔 숨겨진 비법이 있다.
は。
옛날에 그 다크소울 3에 있는 에스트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さて、そ なたの体、その後大事はないか。
その後とは。
あの世のこと、覚えておらぬのか。
はい。
うん。いや、子細は後にしよう。今は、この芦名の城を脱さねばならぬ。
御意。
堀沿いに進んだ橋の下に、城外への抜け穴がある。一心様より、そう聞いたことがある。まずは、その橋下の抜け穴を見つけてきてほしい。見つけたらそうだな。足の歯笛で合図をくれるか。ほら昔、聞かせてくれたであろう。こう、ピーッとな。その音を頼りに、そなたのもとへ行こう。
장비. 장비를 해라. 장비 메뉴 열고 전환. 오케이. 일단은 장비 메뉴를 열어보죠. 장비 메뉴 5개까지 착용할 수 있다. 미해금, 사용 아이템, 상하 표주박. 하나는 귀한템, 그리고 칼은. 오케이. 착용한 건가? 한 것 같네요. 열어보죠. 응? 체간과 인살. 닌자의 공격은 체간을 깎기 위한 것에 있다. 공격을 거듭하면 결국 적의 자세가 무너진다. 자세를 무너뜨리면 인살로 일격에 죽일 수 있을 것이다. 오케이. 일단 싸워보는 수밖에 없겠다. 좋아. 아, 이런 식으로. 체간이 무너지면은 바로 일격필살이 나가네. 그러니까 체간이란 게 스태미나고 스태미나를 공격을 해서 소비를 시키고 일격필살을 날린다. 뭐 이런 개념 같아요.
튕겨내기. 적의 공격 맞춰서 방어 버튼을 누른다. 오케이. 여기 한번 때려봐. 아. 예? <laughs> 뭐? 한 방이야?